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펜입니다. 펜. 이 펜이 핵심이고, 앱을 실행하는 어플, 이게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있으면 이 펜이랑 연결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프린트를 가지고 동영상 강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펜 연결됐습니다. 용지, 이 용지는 이 어플에 맞게 미리 출력된 겁니다. 이 용지의 꼭지점 찍어주면 모든 게 끝납니다. 이 이후부터는 여기 있는 이 컨트롤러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. 받침대도 같이 끼워줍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녹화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. 먼저 화면에 잘 보이게 각도를 맞춥니다. 녹화를 시작합니다. 3, 2, 1. 어문규범 첫 번째 시간 받아쓰기 풀이를 해보겠습니다. 화면 보이시죠? 이쪽으로 가시고, 자, 여기서 공깃밥이 시옷이 있냐 없냐 이렇게 많이 쓰겠죠.